요한계시록 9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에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 이빨 같으며 또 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론이더라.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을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아멘. 나팔 재앙이 어제부터 불기 시작했어요. 네 가지 나팔 재앙이 어저께 있었는데 바다도 땅도 그리고 생물체도 나무도 불태움이라 3분의 1 다 불태우라 그래서 불태움 당하는 그런 일이 있었지요. 그럼 그런 일이 벌어지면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째 세상이 이상하다. 어째 겨울이 따뜻하지 춥지도 않고 여름도 이렇게 무덥고 이런 게 보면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죠? 이 모든 걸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만물의 창조주는 하나님이시고 그걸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원대로 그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만물의 창조자는 심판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6장을 잘 읽어보세요. 하나님께 사람을 지으셨는데 사람들이 땅에 가득할 때 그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했다는 거예요. 어찌 이렇게 생각이 삐뚤어졌을까? 왜 생각이 못됐을까? 그래서 하나님이 한탄하셨답니다. 창조주신 하나님이 이야, 어째 저렇게 살지? 쟤 못돼 빠졌지? 뭐라고 말씀하지요? 내가 물로 싹 쓸어버리라. 하나님 가능하십니다. 이해가 되시지요? 지금도 이걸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딱 보다가 이야, 더 이상 볼 수가 없네. 내가 물로 쓸어버려야지. 소돔과 고모라를 보니까 너무 음란해. 막 애들이니 어른이 할 것 없이 음란에 빠졌어요. 내가 유황불로 심판하리라. 하나님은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음받은 이 피조물들이 엉뚱한 길 가면 그 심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무서운 심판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3분의 1, 3분의 1. 그럼 3분의 2가 남아있잖아요. 근데 뒤에 보세요. 오늘 회개치 않더라. 이런 일을 당하면서도 회개치 않고 여전히 귀신 섬기고 지들이 만드는 우상 숭배하더라. 그럼 망하는 거지요. 망하는 거지요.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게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주관하는 거예요. 내가 계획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계획을 세워도 그 걸음 인도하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나님 좋아하시나? 여기에 초점 맞으면 다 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이루게 하리라. 솔로몬 1000번제를 드리고 났더니 하나님 마음에 드셨나 봐요. 그 밤에 나타나셨어요. 솔로몬아, 뭘 해줄까? 소원이 뭐야? 그랬더니 솔로몬이요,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우리 아버지 다윗은 훌륭한 왕이고 내가 어려서 왕이 되는데 이 많은 백성들을 어떻게 잘 다스려야 되는지 저게 든 귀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그 하나님 마음에 맞았대요. 오, 솔로몬아, 어떻게 그런 거를 구하니? 사람들은 다 돈 달라고 그러고 막 오래 살기를 구하고 강한 군사를 구하는데 너 어떻게 그런 걸 구했니? 네가 구한 거 지혜를 구했지. 내가 전무후무한 지혜를 네게 줄게. 솔로몬 이전에도 솔로몬 이후에도 그건 지혜왕이 없습니다. 내가 네가 입을 연 거 내가 다 주고 네가 구하자는 부귀영화를 다 줄게. 아멘이시지요? 그러니까 와서 막 돈 달라고 하는 게 되는 게 아니에요. 내 소원을 풀어달라고 되는 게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건 오늘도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다 풀어주지, 다 풀어주지. 그렇게 못되게 살면서 뭘 달라고 그래요. 그 삐뚤어진 삶을 사는데 하나님 볼 때 혀를 차시는데 뭘 달라고 그래요. 그 이루어줘 봐야 엉뚱한 짓 합니다. 어젯밤에 계엄령이 선포됐습니다. 이게 나라 꼴이 말이 아니니까 통수 대통령께서 계엄령 선포했어요. 이걸 또 반발하고 대통령은 하나님 세우셨습니다. 사람들은 들이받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세운 제도와 하나님이 세운 권력 앞에 순종하시면 돼요. 이 나라를 엉터리 막 다 탄핵하고 그러니까 보다 보다 그냥 계엄령 선포한 것 같아요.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 지켜주세요. 무질서와 거짓들이 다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통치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창조 주세요. 하나님 심판 줍니다. 오늘 이제 사람들에게 어떻게 무서운 재앙이 내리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자, 주변을 쳤죠. 주변을 다 생물들을 치고 그냥 강들은 쓴물이 되고. 근데 이제는 그래도 못 깨달으니까 사람들을 치기 시작해요. 잘 읽어봐요. 오늘 1절이요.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무저갱의 열쇠요. 지금 마귀들을 가둬놓은 무저갱의 열쇠가 열리면 마귀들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2절이요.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빨간 줄. 자, 황충이 기어 나왔어요. 황충이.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전갈의 권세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랬습니다. 전갈은 쏘이면 죽어요. 광야에 전갈과 뱀이 우글거리는데 전갈 쏘이면 죽습니다. 그런 권세를 받은 황충이 올라왔는데, 자 보세요. 4절 말씀이죠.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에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그건 신경 쓰지 마라. 그 나무나 이 풀들은 신경 쓰지 말고 오직 이렇게 말하지요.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라. 빨간 줄, 우리의 포인트예요. 이런 날이 온다는 거예요. 지금은 예수 안 믿어도 멋대로 도둑질하고 막 깡패짓 해도 잘 안 잡아가요. 보통 맨날 재판 지연하다가 그냥 국회의원 끝나니까 그때서요. 세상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말씀 보니까 오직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자. 자, 하나님 인침 받은 흰옷을 입은 14만 4천만 얘기했지요. 자, 구원받은 백성들, 이들은 건드릴 거 없다. 이마에 인침받지 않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이제 막 이 황충이 전갈 쏘듯이 쏘아대는데 읽어봐요. 5절이죠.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힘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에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랬어요. 5개월 동안 벌만 쐬도요 엄청 아파요. 벌만 쐬도 산에다가 쐐기한테 쏘면 막 따갑고 그런데 이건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전갈이 쏘는 같이 그 막 쏘는 그 고통이 5개월 동안 이어지는데 이렇게 써있네요. 6절이죠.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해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이게 지옥입니다. 지옥. 지옥은 죽는 곳이 아니에요. 고통당하는 그 시간이 영원토록 가는 거예요. 누가 그곳에 가지요? 예수 안 믿은 사람, 인침받지 않은 사람, 내 백성이 아닌 사람. 하나님 딱 이마 인을 쳤어요. 내 백성이다, 내 백성이다. 이렇게 인침받지 않은 그 사람들만 이렇게 쏘아대라는 말이에요. 5개월 동안 죽고 싶으나 죽지 않을 정도로. 이게 무슨 얘기지요? 그러면 기회가 온 거잖아요. 5달 동안에 고통을 당하면 하나님 잘못했어요. 제가 못되게 살았네요. 그렇게 안 살겠습니다. 돌이키면 되잖아요. 못 깨달아요. 그래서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뭐 조금 고통당하고 말지요. 죽을 때까지 고통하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아프기도 하다가 고침받기도 하다가 좀 삶이 막히기도 하다가 풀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하지만 지옥에 떨어지면 영원히 고통당합니다. 오늘 보여주고 있잖아요. 보여주잖아요. 사람들에게 누구를 치라고요? 하나님의 인을 받지 않은 사람들, 하나님 백성이 아닌 사람들.
하나님 안 믿어도 잘 된다고 그냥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심판날이 옵니다. 이해가 되세요? 요한계시록 뚫어지게 보세요. 예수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고 그렇게 엉터리 가지면 되고 아니요. 인침을 받아야 돼요. 내 백성이다. 내 백성이다. 하나님이 인치셔야지. 하나님 고개를 갸우뚱 하는데 너 예수 믿냐? 너 교회 다니냐? 너 진짜 구원 받았냐? 그걸 갸우뚱 갸우뚱 하세요. 자, 읽어봐요. 7절이요. 황충들의 모양은 그렇게 전갈이 쏘는 같이 쏘는 황충들의 모양을 그냥 쫙 써놨어요. 그냥 읽으시면 돼요. 이런 모습이라고. 자, 11절 말씀이죠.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 그 이름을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을 아볼론이라 하더라. 12절이요. 첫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화를 당하면 빨리 돌이켜야지. 하나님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안 죽이시잖아요. 5개월 동안 가장 전갈이 쏘아대는 죽고 싶으면 죽을 수도 없는 그 상황이 벌어지면 하나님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그리고 빨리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탕자가 그냥 돼지막에서 쥐엄 열매 먹으면서 야, 우리 집에는 품꾼도 많고 먹을 것도 많은데 굶어 죽는구나. 돌아갈 것인지 굶어 죽을 것인지 돌아가자 그래요. 딱 돌아가자 그랬더니요, 아버지가 벌써 기다리고 계셨어요. 막 다 죽었다가 다시 아들, 잃었다가 다시 찾은 아들이라고 그렇게 끌어안고요. 살찐 송아지 잡으라, 새 옷을 입히라. 여러분, 하나님 지금도 기다리고 계세요. 지금도 기다리고 계세요. 자, 두 번째 보세요. 15절이죠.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된 네 천사를 놓아주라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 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로 준비된 자들이라는 거예요. 자, 7장 1절에 보니까 네 천사들이 바람을 붙는데 그 불지 않도록 붙잡아놨어요. 이렇게. 오늘 그 풀라는 거예요. 이렇게 막. 그래서 네 천사가 딱 이 바람을 놨는데 난리가 나지요. 3분의 1 죽이라는 거예요. 16절이죠. 마병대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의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는 불과 연과 유황이 나오더라. 그냥 이게 사람들 죽이는 그 마병대 모습이에요. 우리가 군인들 보니까 막 완전히 무장하고 총을 들었더라. 그런 얘기겠지요. 들고 봐요. 18절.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을 죽임 당하니라 그랬어요. 이야, 3분의 1 죽임 당했어요. 19절이죠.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에 있어 이것으로 해야 하더라 그랬어요.
근데 보세요. 진짜 중요한 얘기는 20절 시작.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빨간 줄, 이렇게 무시무시한 재앙으로 3분의 1 죽었는데, 3분의 1 나가 떨어졌는데, 그럼 3분의 2 사람들이, 남아있는 사람들이 누구를 두려워해야 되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지. 저렇게 살면 망하는구나. 두려워해야 되는데 보세요. 다시 한번 20절이요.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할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빨간 줄, 그들의 손으로 우상단지 만들고 못된 했던 그걸 회개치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빨간 줄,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그러면 죽어 이제 이렇게 깨달음이 없으면 죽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또 읽어봐요. 21절. 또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그랬어요. 사람은 참 존귀하죠. 만물의 최고의 영자를 만들어놨어요. 하나님 형상을 닮은 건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존귀한데 깨닫지 못하니까 멸망하는 짐승 같네요. 이렇게 3분의 1이 죽어가는데도 죽을래 죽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은 떨어지고 또 막 2만 만에 마병대를 동원해서 사람을 3분의 1 죽이는데도 여전히 귀신 섬기고 여전히 금덩어리 만들어서 우상 만들고요. 지금은 돈이 신이에요. 맘몬 신이에요. 아니, 우리 영원한 구원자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의지할 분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왔다 갔다만 해 이렇게. 오늘 보시라니까 이렇게 3분의 1 죽임당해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귀신 섬기고 여전히 우상 만들어 섬기고 살인하고 못된다는 거 돌이키지 않았더라. 그러면 망하는 수밖에 없지요. 나팔재앙이에요. 3분의 1. 나중에 대접장 이어지고 마지막은 싹 쓸어버리지 하나님께서. 기회입니다. 지금은 때를 잘 분별하셔야 돼요. 주님 오실 때가 임박했는지 때를 분별하셔야지. 지금 한 해가 저물어 가잖아요. 이야, 긴박함이 없네요. 한날 한날이 24일 마지막이라고 기도하자고 이 목사가 아무리 얘기해도 목사는 떠들어라 그냥. 나는 그냥 간다. 그럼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한 날이 와요. 그때는 기회는 놓쳤어요. 이게. 홍수가 시작되면 방주에 올라타지 않으면요, 처음에는 왜 이렇게 비가 쏟아지나 그랬어요. 40일 쏘였어요. 밤낮으로. 이게 나중부터 차 올라오는데, 이야, 언덕으로 올라가고 언덕이 물이 차니까 막 산으로 가고 나중에 노아 방주는 거기까지 물이 찼어요. 그게 끝이 아니에요. 무릎에 차오르더니 허리에 차오르고 여기까지 차올랐어요. 이제는 도망갈 길이 없어요. 아무리 방주를 때려도 안 열어집니다. 한번 닫히면 안 열어지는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이 기회입니다. 숨쉬는 동안이 기회예요. 숨쉬는 동안에 예수 잘 안 믿으면 다 그냥 쓸어버리세요. 다. 오늘 이 말씀 잘 보셔야 돼요. 지금은 풀이나 그 상관하지 마라. 그건 상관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받은 아는 사람들, 내 백성이 아닌 것들 전갈이 쏘는 것처럼 막 쏘아대는 거예요. 이게 그냥 쓰여진 책이 아니고 이런 일이 벌어진다 그런 얘기예요. 잘 깨달으십시다. 그래서 진짜 예수님 잘 믿으셔야 돼요. 진짜 예수님 믿으셔야 돼요. 예수님밖에 소망이 없어요. 하나님은 창조주세요. 하나님 만물을 주관하신 분이라 그분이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사람은 심판자가 아니에요. 하나님 심판주세요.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 인생이 복을 받지. 하나님 보실 때 맨날 비뚤은 짓 하고 어긋난 하면 하나님이요 혀를 차세요. 한탄하셨다. 내가 사람 지었음을 한탄하노라. 내가 물로 싹 쓸어버리라. 코로 숨쉬는 모든 걸 싹 쓸어버리라. 아니 무슨 호랑이들이 막 죄가 있어요? 왜 나무들이 무슨 죄가 있지요? 무슨 물고기들이 죄가 있어요? 사람 때문에 싹. 제일 중요한 거는 저와 여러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이에요. 부모가 잘하면 자식은 덤으로 복을 받습니다. 솔로몬 그러지요. 아버지 때문에, 훌륭한 내 아버지 때문에 내가 이렇게 복을 받았어요. 부모 때문에 자식이 고생하면 안 되잖아요. 기도하시고 하나님 정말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길러주셔서 신앙의 명문 가문 되게 하시고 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가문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간단하지요. 하나님 마음에 들면 돼요. 하나님 마음에 안 들면 싹 쓸어버리시라고 쓸어버리실게요. 이 말씀 잘 보시고 기회지요? 아직 기회지요? 안 죽었으니까 기회잖아요. 3분의 1 살아있는 사람들이 이런 광경을 보면서도 회개치 아니했더라. 여전히 귀신 섬기고 손으로 금, 은, 우상단지 만들고 살인하고 못된 거 돌이키지 않더라. 그러면 뭐 해결책이 없죠 뭐. 지금 기회입니다. 기회. 살아있는 동안 예수 잘 믿으셔야 됩니다. 주님 앞에 서는 날 행호의 책을 펼칠 거예요. 뭐 했냐? 뭐 하다 왔냐? 맨날 사치하다 왔어요. 맨날 즐기다 왔어요. 그거는 하나님 해당이 안 되게 주를 위해서 뭐 했냐는 거예요. 또 새벽을 깨웠냐? 또 예배 잘 드렸냐? 또 하나님 나라를 헌신했냐? 또 교회를 뭐 한 일 있냐? 책에 다 기록된다니까요. 멋지게 사십시다. 멋지게 마무리하세요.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